자, y prime 미분은, 자, 곱의 미분을 씁니다. 처음에 처음에 자, x 플러스 이의 제곱을 미분합니다. 플러스, 자, 요건 이제 그대로 써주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을 미분합니다.
쟤를
자, 요거 미분하면 뭐가 되니? 이 x 플러스 이의 일 제곱, 그죠? 그렇지? 그리고 요거 미분해서 곱해주는데 뭐 어차피 일이니까 뭐 하나 안 하나 똑같네, 그죠?
네.
네, 네 들어가세요. 그 다음에 뒤에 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지, 그지? 여기까지 됐지?
네.
어.
그 다음 플러스 여기 그대로 써주고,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 얼마야? 육 엑스, 그죠? 육 엑스. 지금 요거 미분한 거 됐니? 음, 가로하고 뒤에 제곱, 세제곱, 네제곱 있으면은, 응? 그런 거는 다 이런 거야. 이렇게 이렇게 x의 n제곱을 미분하라 그러면 이렇게 f prime 한 다음에 요거 미분한 거 여기다 곱해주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이 공식을 쓰는 거라고. 나머지는 이제 이거 전, 어, 전개하면 돼. 이렇게 이렇게 가지런히 이쁘게 쓰면 돼요. 육 엑스하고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. 아, 뭐 이거 전개할 수도 있겠지만 어, 실제 현, 현재 어, 우리가 뭐 시험을 보거나 그럴 때는 뭐 다음 함수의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 구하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x equal 이를 다 넣어줄 거야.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세요.